대칭인 함수를 적분하면 뭐가 되나요? 조심만 하면 돼. Y축 대칭을 적분했어? 원점 대칭이 될 것 같나요? 음. 그럼 원점 대칭을 적분하면요? Y축 대칭 아닙니다. 그것만 조심하십시오. 아닙니다. 적분하게 되면 적분상수 C가 튀어나오기 때문에 함부로 그렇게 판단하면 안 됩니다. 조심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그러니까 Y축 대칭이 선대칭 함수의 이제 그 특수한 케이스잖아요. 얘를 적분한다고 해서 항상 원점 대칭이 되겠느냐? 이거 아닙니다. 조심하시고. Y축 대칭인 함수를 적분한다고 해서 항상 Y축 대칭이 되겠느냐? 아닙니다. 그것만 조심하십시오. 적분상수 C가 튀어나올 거기 때문에 아, 바로 그렇게 되지는 않는다 정도까지만 일단 기억하자고. 됐죠? 바로 미분이랑 똑같은 상황으로 그렇게 가지는 않습니다. 적분함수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문과 문제에서는 그 관련된 문제가 없어요. 없기 때문에 옛날 문제는 있는데 나중에 좀 그거는 다뤄볼 텐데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대칭에서 선대칭, 점대칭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구분. F의 A 더하기 X, F의 A 빼기 X, 얘는 얘도 그렇고 F의 이에이 더하기 X 빼기 X 할까요? 니가 있고 F의 X가 있고 뭐 너도 그렇고, 얘를 보면 두 개 있는 정의역을 합해봐요. 항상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으면 돼. 정의역을 합해봤더니 숫자가 나와. 얘도 정의역을 합해봤더니 숫자가 나와. 그러면 야, 이거 선대칭이 아니냐 그렇게 생각해보면 돼요. 두 개의 숫자가 전부 다 이에이이기 때문에 X는 A 대칭 그렇게 확정을 지으시면 되겠고, 음, 숫자는 그냥 일반적인 숫자가 나왔더라도 칠 빼기 이엑스가 있고 F에 삼 더하기 이엑스가 있고 이렇게 나오더라도 정의역을 이렇게 합해보잖니? 그러면 십이 나오잖아? 그러면 아, 정의역의 합이 십이니까 선대칭 구조야. 절반으로 반땅을 때리면 됩니다. X는 오 대칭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선대칭은 이제 그렇게 파악하면 되시고, 점대칭은 약간 틀죠. 얘가 이 빼기 x가 있죠. 그때 여러 가지 수열 문제에서 점대칭을 분수함수 문제였나요? 점대칭을 파악해서 계수했는데 좀 도움이 받았던 그런 문제가 있는데, 육, 얘는 x좌표는 이제 할만해. 너랑 너랑 합하게 되면 정의역의 합이 사니까 x는 이 대칭이 되도록 만들어 놓은 상태고, 아까 잠깐 얘기하기를 함수값의 평균은 직선 위에 있다고 하지 않았니? 직선 위에 있다? 양쪽을 이, 이로 나눠요. 이렇게 이로 나누게 되면 너는 삼으로 바뀌거든. 따라서 너는 이, 삼의 대칭이야 라고 바로 판단했으면 좋겠다고요. 전에 한번 했었었죠 이거. 자, 얘를 종합정리해보면 이런 식이야. f의 a 빼기 x. 적분 문제에서 대칭구조 못 보면 망하는 경우가 많아서 a 더하기 x가 있잖니? 그게 이비라고 쓰여져 있대. 그럼 일단 이 기본 틀은 a, b의 대칭입니다. 그렇게 판단하셨으면 좋겠어요. 삼 차 함수랑 연관시키면 돼요. 삼 차 함수가 점대칭 함수잖니? 점대칭 함수니까 이런 점대칭 문제가 딱 나오게 되면 삼 차 함수의 경우는 아, 그 점에 찍히는 점이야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표현은 다른 것도 있죠. 이 표현 말고 많이 나온 건 이거, 이거니까 이에이 빼기 x에다가 f의 어, x 이게 있고 그게 이비 더래요. 똑같은 표현입니다. a, b의 대칭. 점대칭 함수니까 그거 정도는 이제 기억하자고. 음, 도함수 활용 부분은 아닌데 f에 뭐 할까요? A, 에이비로 할까? 에이비로 하자. A 빼기 x f의 a 더하기 x 이비 이제 이렇게 만족한데, 얘를 그림을 그려보면 여기가 a고, 그러니까 x 정의역은 x는 a 대칭이 되도록 만들어 놓은 상태고 a 빼기 x에서의 함수값이랑 a 더하기 x의 함수값이랑 두 개의 평균이 이비라는 얘기잖아요. 얘가 두 개의 평균 이비라는 얘기니까 두 개의 평균은 직선 위에 있어서 이쪽에 있는 게 b 이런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선, 점대칭 구조의 중심이 a, b야 이런 뜻이기도 해. 점대칭 함수 아무거나 하나 그려요. 이렇게 그렸다고. 그러면 곡선과 a 빼기 x에서부터 a 더하기 x까지 적분한 이 부분의 넓이랑 여기에 있는 사다리꼴의 넓이랑 같겠죠. 점대칭 함수니까요. 이 부분의 넓이랑 이 부분의 넓이가 같지 않겠니? 그렇잖아. 그러니까 이 정적분의 결과 integral A 빼기 X, A 더하기 X, 뭐 T로 생각하셔도 좋고 X라고 하셔도 좋고 그냥 일단 에프엑스 디엑스라고 쓸게요. 이거의 결과는 이 사다리꼴 넓이랑 같아. 그러니까 가로의 길이는 너에서 너를 빼게 되면 이엑스가 되고 세로의 길이는 요만큼은 F의 A 빼기 X 이렇게 되고 요만큼은 F의 A 더하기 X 이럴 텐데 이 사다리꼴의 넓이가 아까 잠깐 얘기한 것처럼 직사각형의 넓이로 대체되지 않겠니? 얘가? 대체될 거라서 이 사다리꼴의 넓이를 이렇게 직사각형 넓이로 바라보게 돼요. 이렇게 바라보게 되면 가로의 길이는 얘로 이제 고정, 세로의 길이는 B 이렇게 되거든. 그래서 너의 넓이가 이엑스에다가 B를 곱한 이런 형태로 바뀌어 라고 기억하는 것도 필요해요. 점대칭을 보면 적분 문제를 풀 때 점대칭을 못 보면 망하는 경우가 좀 있어서 그거를 풀 때 그림을 그려서 유추하시는 것도 좋고 결과를 한번 좀 떠올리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여기까지 정리를 했어요. 메모해 놓으세요. 어제 이과 시간에도 얘기했었는데 희한하다. 현역들이 더 건방지다. 현역이 더 건방지고 좀 못하는 애들이 더 건방지다. 되게 웃긴다. 그러니까 재수생들은 한번 미끄러진 경험이 있다 보니까 하나도 안 놓치려고 되게 집중을 많이 하는데 형들은 이제 안 그래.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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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고 아, 해봐, 해봐. 열심히 해보면 되지 뭐. 합니다. 방부등식 최대 최소 생략. 자, 해보자. 방정식이요. 방정식의 기본 이론은 근을 판별할지, 근을, 근을, 근의 부호를 밝히던지, 근의 개수를 구하던지, 걔의 시작은 이겁니다. 함수를 이렇게 찢어 놓으세요. 찢어 놓고 나서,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에이치엑스는 빵 이런 함수가 있는데 두 개를 이제 갈라놓으라는 소리고, 얘를 고정되어 있는 함수로 놓고 얘를 움직이는 함수로 놓고 문제를 이제 푸는 거죠. 움직일 때는 되도록이면 뭐 상수함수 또는 뭐 일차 함수 정도로 놓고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것만 바라봐도 됩니다. 이것만 삼십 번 빼고 애지간하면 상수함수 다 통일이 되거든요. 사차 함수를 그렸다고 쳐봐요. 이렇게.
왼쪽에 있는 고정된 함수를 그렸는데 상수함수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 실근의 개수가 정해지잖아. 항상 그 실근의 개수를 논할 때 극대값, 극소값 이 사이에서 뭔가가 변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상수함수를 이렇게 거버릇 하세요. 해놓고 나서 이거 위에 있으면 두 개, 이럴 때는 세 개, 여기 사이에서는 네 개, 이럴 때는 세 개, 뭐 이런 식으로 두 개, 한 개, 없어, 뭐 이렇게 나눌 필요가 있어요. 또 이 그림은 이렇게도 바라, 바라봐야 돼. 이게 상수함수의 K라고 하잖니? 에프엑스에다가 됐고 K를 뺀 차함수 입장에서 보면은 이게 절편이라고. 절편이에요. 그러니까 K가 여기 있다고 치잖니? 에프엑스에서 상수함수 K를 빼게 되면 이 K 값이 바로 X축이 될 거잖아. X축이 된다는 얘기는 X절편의 개수와 마찬가지라고. 그 개수가 세 개가 있어. 그거 마찬가지니까 일반적인 함수에서 상수함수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도 필요하고, 근데 차함수 입장에서도 필요하고, 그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일차 함수가 피곤한 이유는 이렇게 삼차 함수가 있다고 쳐요. 뭐 구할 수 있기는 하죠. 기울기만 같다면, 기울기가 고정돼 있다면 할만하거든. 이렇게 C 거놓고 이 위에 있는 것은 뭐 한 개고요. 여기는 두 개고, 이럴 때는 세 개고, 이럴 때는 두 개고, 이럴 때는 한 개고. 그래서 기울기가 고정이라면 편해요. 할만합니다. 근데 기울기가 고정돼 있지 않은 상태는 되게 불편하거든요. 여기에 특정한 점을 지난다는 거죠. 특정한 점을 지나고 있을 때 몇 개의 실근을 갖는지, 그러면 이게 되게 불편합니다. 이것도 따져야 되고 저것도 따져야 되고 이런 식으로 막 따지러 가야 되거든요. 일차 함수는 좀 이렇게 불편한 편이에요. 불편한 편이어서 애지간하면 상수함수로 택하셔서 하시고, 어쩔 수 없이 이런 상황을 만난다 하면 그때는 케이스 나눠갖고 해야 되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문제에서 그렇게 원하는 방향이 아니면 상수함수 대체시켜 놓고 문제를 푸는 것이 좋습니다. 됐죠? 이렇게 하시고, 그게 안 통하는 게 삼 차 방정식에는 있어요. 얘가 기울기도 변수인데다가 어, 상수항도 변수고 심지어 뭐 이 차항까지 변수가 나와서 아무것도 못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삼 차 방정식에서는. 그때는 삼 차 방정식 고유해법으로 가야 돼. 무슨 소리냐면 삼 차 방정식이 있대요. 에프엑스는 빵 이런 것이 있답니다. 왼쪽에 있는 것을 삼 차 함수로 보세요. y는. 삼 차 함수에서 x절편 보는 거라서 삼 차 함수가 그 값이 존재하는 경우를 먼저 보면